안녕하세요. 이해됐습니다입니다. 오늘은 절약하려다 오히려 돈이 더 나가는 경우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생활비를 줄이려고 아끼고 또 아끼는데 어느 순간 보면 통장은 그대로고 스트레스만 쌓여 있다는 분들 많으시죠? 사실 절약도 제대로 알고 해야 진짜 절약입니다. 잘못된 습관은 돈도 시간도 마음까지 낭비하게 만듭니다. 오늘 소개할 몇 가지 습관들 혹시 나도 하고 있진 않은지 함께 점검해 보세요. 첫 번째, 싸다고 대용량 먼저 사기. 마트에서 세일하면 한 번에 많이 사두는 게 이득 같지만 냉장고에 묻혀 썩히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특히 유통기한 짧은 식재료 한꺼번에 사놓고 다 못 쓰고 버리는 경우 많죠. 필요한 만큼만 계획하고 구입하는 게 결국 더 덜 버리고 더 절약입니다. 두 번째, 싸구려 제품 샀다가 두 번 사는 경우. 생활용품이나 의류, 심지어 전자제품까지 너무 저렴한 것만 찾다 보면 내구성이 떨어져 금방 고장나거나 못 쓰게 됩니다. 처음엔 아낀 듯 하지만 결국 더 비싼 제품 한 번 더 사게 되죠. 가성비도 중요하지만 내구성, 후기도 함께 고려해서 싼 게 비지떡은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 적립 쿠폰에 집착하다가 불필요한 소비. 포인트 쌓는 재미, 할인받는 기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걸 쓰려고 굳이 소비를 더하는 것이죠. 3만원 채워야 쿠폰 쓸 수 있으니까 더 담자. 이거 하나 더 사면 포인트 더 주네. 이런 소비가 반복되면 애초에 안 써도 될 돈을 쓰게 됩니다. 정말 필요한 걸 살 때만 혜택을 활용하는 게 진짜 절약입니다. 네 번째, 에너지 아낀답시고 전기제품 무리하게 돌리기. 대표적인 게 냉장고에 음식 가득 넣기, 세탁기 꽉 채워서 돌리기, 전자레인지 대신 가스레인지로 오래 데우기 같은 것들이에요. 효율은 떨어지고 오히려 에너지 소모는 커집니다. 전기요금 아끼려면 적절한 사용량과 주기, 청결 유지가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공짜에 혹해서 시간 낭비, 충동구매. 무료 체험, 사은품, 1+1 행사는 언뜻 보면 절약 같지만 쓸모없는 걸 받기 위해 불필요한 걸 사게 만드는 마케팅일 수 있어요. 무료 샘플 받으려다 개인정보 넘기고 필요 없는 앱 깔고 시간 쓰는 건 눈에 안 보이는 지출입니다. 이게 정말 나한테 필요했나? 꼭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마무리 멘트. 생활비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덜 쓰는 것보다 잘 쓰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습관들만 바꿔도 매달 새는 돈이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어요. 싸다고 많이 사지 않기. 싼 제품에만 집착하지 않기. 포인트 쿠폰에 끌려 충동 구매 안 하기. 에너지 절약은 효율적으로. 공짜에 시간 낭비하지 않기. 절약은 스트레스가 아니라 내 생활을 지혜롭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해됐습니다. 에서는 앞으로도 실생활에 꼭 필요한 경제 팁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